야, 이거 목욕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. 야, 씨. 스톱! 앉아! 왕지야, 앉아라. 아, 흔들면 안 돼. 흔들면 안 돼.
흔들어!
흔들면 안 돼. 흔들면 안 돼. 얘 너 사랑하는 거 알지? 어? 흔들면 큰일 나. 야. 이제 너 차례야. 빨리 와. 아, 일로 와. 빨리 와. 발만 씻어. 일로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씻고 하자. 덥잖아. 일로 와. 빨리 와. 발만.